좀 쿨하게 얘기하겠습니다. 좀 짜증나지 않으세요? 힘들고? 강점을 찾으래요. 근데 난 강점이 없어. <laughs> 정확하게 말하면요, 내 강점이 뭐 사실 있는지 없는지 뭔지 잘 모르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내가 좀 특장점이 있고 강점이라기보다는 내가 좀 특장점이 있고 그래야 그걸 갖고 내가 좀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자기소개도 쓰고 면접 때도 어필을 하고 그러는데 그걸 잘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모르면 나보고 어떡하라는 얘기냐? 저는 쿨하게 얘기합니다. 만드는 겁니다. 그럼 나보고 어떻게 만들라는 거냐? 어떻게 만들라는 거에서 생각을 그냥 만들면 안 되고요. 내가 좀 감을 잡고 만들어야 된다. 이거 감을 잡고 만들어야 된다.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야구를 잘 알아요. 야구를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야구를 잘 알아요. 또는 마라톤을 50번을 뛰었어요. 자, 기업에서 인사교육 담당자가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에요? 그냥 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. 특별히 나하고 우리 기업하고 우리 회사하고요, 특별히 무슨 저게 없는 거예요. 무슨 연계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야구를 잘 알고 마라톤을 잘 한다 그래서 그걸 갖고 내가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어필을 해요. 어떻게 돼요? 커다란 감흥이 없다. 즉 무슨 얘기냐? 내가 뭔가가 있는 분은 예외예요. 근데 제가 만나보면, 대학생들 만나보면 없거나 모르거나 갑자기 뭘 어떻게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느냐? 첫 번째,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요. 첫 번째, 좀 내가 조건이 첫 번째는요.